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하나임 뉴스입니다. 오늘은 그 남선교회 전국연합회 제팔십사 회기 수석부회장으로 출마하는 그 정찬덕 장로님의 추대 및 발대식 취재를 위해서 왔습니다. 현관에 오니까 이렇게 화환이 아주 즐비하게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아, 쭉 한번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재 발대식이 진행되고 있는 중인데요. 이렇게 화환이 있고 관계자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 부천시 원미시차현 새소망교회 쭉 이렇게 아주 화환이 이렇게 발대식에 와봤습니다만은 이렇게 화환이 많이 절비된 곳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어, 아, 정찬덕 장로님 에, 추대 발대식을 마치고 지금 다들 나오고 계시는데요. 아유, 환이, 환이 엄청납니다. <laughs>
내가 또 부노회장이고 제가 회계고.
아, 엄청납니다. 이게. 발대식을 마치고 지금 나오는데, 아, 환이 엄청납니다. 아유, 아유, 회장님. 아, 후보 발대식을 마치고 나오는데 화환하고 지금 엄청납니다. 아, 발대식이 아니라 취임 감사예배 같습니다. 발대식이 아니라 취임 감사예배 같습니다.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남선교회 전국연합회 팔십사 회기 부총회장, 아, 수석부회장 그 발대식을 정찬덕 장로님 마치고 나오는데요. 아, 엄청납니다. <laughs> 발대식이 아니라, 예, 취임 감사예배 같습니다. 엄청납니다. 예, 열심히 잘해서 그야말로 선교하는 어, 전국 남선교연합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몇 명하고.
회장님.
아, 저는
잘 지내시죠?
네, 자, 장로님 오늘 그 전국 남선교연합회 제팔십사 회기 수석 부회장으로 그 출마하시는 거에 대해서 추대 및 발대식을 했습니다. 뭐 저는 사실 이런 그 추-, 추대 발대식을 처음 봅니다. 엄청 그 상황이고요. 어떻게 보면은 그 뭐 취임 감사 예배 같기도 합니다. 어, 장로님 그 출마의 변화를 한번 간단하게 한번 말씀 한번 주시죠.
출마의 배경은 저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고 하나님께서 저와 늘 함께 하신다는 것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명을 저는 도저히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께서 벌을 내려줄 것 같고, 그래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의 길을 잘 감당하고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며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아유, 장로님 그 꿈이 말이죠. 반드시 이루어지시기를 축복을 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얼마 전에 보니까 그 부산 장신대학교에서 철학박사 학위를 수여받으셨고요.
네.
또 남선교회 뭐 헌금을 또 일억 원을 하셨더라고요.
네.
장로님 참 대단하십니다. 그 아무나 뭐 돈이 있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지금 오늘 또 그 원로 목사님 그, 에, 말씀을 들어보니까 서리 집사 때도 아프리카에 그 저기 교회도 세우시고 대단히 그 저 땅도 이게 기부를 하셨더라고요. 특별히 이렇게 뭐 이런 꿈을 어릴 때부터 가지셨나 보죠.
네, 그렇습니다. 저는 태어나면서 에, 사실 어려운 가정에서 제가 어렸을 때 어머니를 이유, 여의고 참 불행스럽게도 어려움 가운데서 살았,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에 그 은혜에 감사해서 저는 못 견디게 견딜 수 없도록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 사역을 잘 감당하고 싶은 마음이 제 마음속에 항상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이제 은퇴를 얼마 안 놔두고 그 일을 잘 감당하고 싶습니다.
오늘 그 뭐 대단하신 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평소에 아마 그 인간관계가 좋으신 것 같습니다. 아마 이것이 이제 장로님의 인품을 입증하는 것 같은데 여기 보니까 화환만 해도 뭐 이런 그 화환 있는 곳을 사실 저는 처음 봤습니다. 이게 대단한데요. 어, 칠십만 남선교회 회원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시면은 한 말씀 해주시죠.
제가 칠십만 남선교회 회원님들을 제가 무릎으로 잘 섬기면서 칠십만 회원들에게 하나님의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을 또한 섬기는데 최소한 우리 회원들을 섬기고 회원들에게 손과 발이 돼서 회원들의 심부름꾼 또 회원들의 종이 되는 그런 자세로 칠십만 회원들을 섬기겠습니다.
네, 장로님 인터뷰 감사합니다. 꼭 꿈을 이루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